안녕하세요. 오늘 아, 음, 모사이크 얘를 만들어 볼 거예요. 한번 고! 엄마 어떻게 만드는 거야 그거?
우선 세모를 접고요.
우선 우선이요.
음, 네.
세포를 접으세요. 가위 필요하지? 개, 가위 필요해.
가위 엄마 갖다 줄게요.
내가 갖고 아 내가 갖고 올 거야. 가위. 가위 필요해.
동영상 찍다가 그렇게 막 가버리면 어떡해요. 시청자들이 보고 있는데. 아, 저, 저 파란색 우리도 깔았어야 되는데.
먼저 가위를 깔고요. 이렇게 그런 다음에 가위를 이렇게 한 대 이렇게 접어가지고요. 우선 세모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우선 이렇게 해서 근데 우선 떼어주세요. 옆에 뭐 두꺼워서 친구들은 음, 두꺼워서 친구들은 못해요.
야, 곰팡이 생겼어, 여기.
때 꾸덕꾸덕해서 여기 뭐 아, 거기 어, 이게 보여주는 모으면 꾸덕꾸덕해서 우선 세모예요.
나도 커피 먹으려고.
우선 세모. 세모는 어떻게 하는 거?
귀엽다.
이렇게 해보주세요.
어.
세모를. 그런 다음에 이 가위를 치워세요.
나 갑자기
여러분 보상 꾸덕꾸덕해서
걸려주는 전반적으로 한번 쓱 걸릴까?
근데 못 만져요.
그래서 이 카페트도 지금 엄청 깨끗해.
아 다시
물티슈 못 봤어?
다시 다시 잘못했다. 다시 예. 응 거꾸로 여기서 안 꽂아진 거. 예. 응. 준비 고!